무차별 정보 수집 활동을 해온 것으로 알려진 미국 국가안보국이 우리나라와 일본 같은 우방국의 대사관까지 도청했다는 의혹이 제기돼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신기원 기자입니다.
우리나라와 일본 등 우방국은 물론 독일, 프랑스 등 유럽 국가까지 삼십팔 개국 대사관을 상대로 스파이 활동을 했다. 영국 일간 가디언은 스노든이 입수한 기밀 문건을 근거로 미 국가안보국이 미국 주재대사관의 통신장비에 도청 장치를 설치하는 등의 방법으로 일거수 일투족을 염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아직 공식 언급을 자제하고 있지만 일본은 즉각 불쾌감을 나타냈습니다.
外交ルートを通じて、その審議のことを強く求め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유럽연합 본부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독일 주간지 슈피겔은 미 국가안보국이 벨기에에 있는 이유 본부 전화망에 침투했고 워싱턴의 이유 사무실도 도청해 회의 내용을 엿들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유는 미국의 해명을 요청하는 한편 사실 확인에 나섰고 미국과의 자유무역 협정에 영향이 있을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Is this the basis for a constructive relationship on the basis of mutual trust? I think no.
미국은 다른 나라도 외국의 정보를 수집한다며 방어에 나섰지만 정보 활동이 도를 넘었다는 비판 속에 미국의 입지는 갈수록 좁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기원입니다.